우와. 다섯. 우와. 살아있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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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거 뭐야? 어, 어, 키리, 키리. 어! 우와. 와, 씨, 이거 뭐야? 수아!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캡틴 플레임입니다. 아, 이벤트 하고 싶어서 미치는 줄 알았네. <laughs> 자, 오늘도 즐거운 그 게임. 인류에겐 아직 이른 그 게임. 이벤트 때문에 요즘 난리죠. 폴아웃 칠십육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려면 아무 버튼이나 눌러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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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템 뭐 새로 나온 거 있나? 아, 뭐야. 징그스 반다나. <clears throat> 다들 선호하는 달 원숭이가 그려진 기념품 반다나를 직접 써볼 기회입니다. 의상은 방어구 작업대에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무슨 애들 턱받침 같은데? 오, 이거 색깔 뭐야? 오, 엔클레이브 도색이 되나봐요. 처음 보네 저거. 쟁그스 플레이어 아이콘. 여름 영감 가면 이걸 돈 주고 사는 사람 있어? 진짜 모르겠네. 이것도 기간 한정이래요. 밀주마마 가면. 파스나하트 밀주마마 가면. 이 밀주마마 가면으로 파스나하트를 기념하세요. 로켓을 가지고 놀 때는 조심하세요. 눈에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눈에 맞았네. 이거 미사일 같죠? 미사일? 세상에. 자세, 포즈 번들. 이런, 이런 번들이 좀 할인했으면 좋겠다. 한 백 몇 아톰 되면은 살 것 같은데. 왜냐면 아톰 모, 만, 그 모으는 게 은근 빡세더라고요. 어, 이거, 이거 할까? 목재 장식 도색. 이거 멋있어요. 왜? 나무에 금장으로 이렇게 도색을 해놓은 거죠. 완전 멋있죠? 음, 이뻐. 너무 과하지도 않고. 이쁘다. <clears throat> 인게임에서 봤는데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워낙 노란색이 예뻤었던 애라서 저 잘 모르겠네요. 이거 할인하면 나중에 사야겠다. 한정 아니니까.
예, 그 정도. 할인하는 게 딱히 그렇게 땡기질 않아요. 어, 얘는 시간 한정이네, 그러고 보니까. 영웅, 핏보이, 준비, 앉기, 엄지척, 걷기, 손 흔들기. 자, 엄지척 이런 거 있지 않나? 원래? 기본적으로. 이게 영웅인 것 같고, 핏보이. 이게 준비인가? 손 흔들기, 걷기. 아, 엄지척 다른 거구나. 어, 이거 기간 한정이네. 이건 사야겠다. 이, 이거, 이거 살게요. 구매. 그 호갱호갱. 자세 해제. 잠금 해제. 아, 이거 할인했으면 좋겠다, 이거. 이거 되게 그 여행 갈 때 찍은 엽서 같죠, 꼭? 핵, 오, 핵사 보나요? 컴방님 안녕하세요. 캐파. 그 구간까지 왔어요. 드디어. 엔클레이브 안에서 그 장군 됐습니다. 장군. 그래가지고, 자, 아토믹샵은 다 본 것 같으니까. 기간 제한 있는 것 치고 괜찮은 게, 오, 오, 이거 잘 나왔다. 오, 이거 이벤트 할 때 찍은 사진이죠? <laughs> 나름 잘 나왔는데? 적폐라 그런지 인사비리 장난 아님. <laughs> 말만 잘 들으면 장군 해주고 그러잖아요, 막. 심지어 지네들이 그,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진짜 이등병도 훈련소 갔다 온 지 얼마 안 된, 완전, 완전 신병, 완전 신병. 그 노란색 완장 같은 거 채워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쵸? 이제 자대 배치 좀 이제, 어, 특기 보고, 어, 너 어디로 가는 게 좋겠어? 가 아니라, 어, 너 장군이 되는 게 좋겠어. 이렇게 된 거죠. 다이렉트 하구만. 다이렉트로 그냥 장군이 돼. 켠김에 장군까지. 그런 느낌이죠. 어! 다른 세계에 캠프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왜냐면 오늘 그, 아, 오늘인가? 저 도전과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도전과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오, 이거 멋있게 나왔다. 외계인 그때 잡았을 때. 그때 모습이죠. 님캐 너무 야하네요. <laughs> 왜요? 아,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옷 다 입고 있어요.
공원총님 어서오세요 캐파.
뿅! 이거 완전 어울리는 거 있죠?
아니에요. 옷 다 입고 있잖아요. <laughs> 안 그랬어요. 옷, 옷. 아니, 옷을 벗었을 리가 없잖아요. 오! 오, 이벤트 하다, 이벤트, 이벤트. 달려, 달려, 달려. 잠깐만. 아, 아니, 그럴 리가 없습니다.
후봄님 어서오세요. 캡.
전 분명히 그 옷을 잘 입고 있었다고 생각해요. 생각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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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렉 때문에 갑자기 등장한 몹한테 두들겨 맞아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어, 왜래. 핵 어디에 쏠지 마음은 두셨나요? 그거 저기 어떻게 정하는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평범하게, 어, 평범하게 프라임 쏘실라나? 음, 프라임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사람들 몰리면은 거기에 낑겨가지고 다 같이 쏘는 거죠, 막. <clears throat> 저 요즘 Gatling 레이저 왕창 쏘고 다니니까. 저긴 것 같은데? 일단 이벤트 먼저 할게요. 아, 맵 마커로 지정하는 거예요? 오, 저는 막 이렇게 목록 중에 또 고르는 건 줄 알았어요. 폴아웃을 믿지 못한 거지. <laughs> 근데 아니었구나. 마커로 설정할 수 있구나. 대박. 오, 그러면은 지금 오른쪽 위에 보이는 게 그 퀘스트거든요? 핵 쏘는 거. 이거 하면은 끝이라고 들었는데, 저 나 어디야? 어, 됐다, 됐다, 됐다. 진입! 진입! <clears throat> 아, 총알 소모 장난 아닐 거라고요? 아, 들어갈 때 디펜스 있어요? 그리고 해키카드 그거 못 맞게 막 이렇게 쏘는 거 못 맞게 디펜스 두 번. 어, 어, 행진 보호하라고? 벌써, 벌써 시작했나 본데? 와, 사람들. 아, 아토믹 샵 하지 말걸. 아토믹 샵을 괜히 해가지고. 오케이, 알았어요. 어? 끝났나, 설마? 끝났나? 아, 끝났죠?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와! 맞췄나?
커맨더로드님 어서오세요 캡타.
아, 죽었네. 맞췄나? 맞췄을까? 못 맞출 것, 못, 못 맞춘 것 같은데? 이거 고기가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고기가 딱 떨어져야지. 어, 이거 뭐, 누가 이렇게 버려놨어. 버닝, 버닝, 버닝.
커맨더로드님 어서오세요 캡타.
완료! 잠 뭐 얻었지? 아이템 안 나오나? 파스나트 웃는, 어, 겨울 영감 인형 나왔다. 겨울 영감 인형? 인형 뭐지? 어? 갑자기 뭐야?
바나네너너님 어서오세요 캡타.
왜 죽인 거야? 뭐지? 왜 죽인 거야? 용? 와, 그거 이겼어.
바나네너너님 어서오세요 캡타.
그 와중에 그거 이겼어. 저 사람 뭐 보고, 뭐 보고 있는 거지? 로, 통제실 로봇 집결할 때 이건 다행히, 아하. 아, 폴아웃 스위치판이요? 스위치로 하면 재밌겠다. 예, 맞아, 맞아. 오, 그거 좋은데요? 대박. 맞아, 맞아. 아니, 스위치로 스카이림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되지 않을까요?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스위치를 전부터 갖고 싶었기 때문에. 거래 제한 자꾸 매기네. 이거 저인가 보다. 뭐 중요한 거 먹고 안 주나 보다. 음. 너 빨리 고기가 되지 않을래? 나 너 루팅해야 돼. 근데 내가 널 맞춘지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빨리 루팅 해봐. 아니, 그 빨리 고기가 돼. 빨리. 빨리. 저장.
이게 나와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설계도. 설계도. 설계도에 이상한 게 나왔어요. 그 뭐냐, 겨울영감 뭐라고? 인형? 어, 두 개가 나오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설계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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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심지어 영어로 뭐가 나와요. 파스나우트 bonfire? 뭐야? 두 장이 나오네요? 아니면 먹었는데 내가 못, 못 본 건가 저번에? 음. 음. 아, 됐으면 좋겠다. 폴아웃. 고기가 됐으면 좋겠다, 제발. 아, 그럼 기다리는 동안 음, 도전. 도전. 아이템을 판매하세요. 판매하는 게 있네요. 알코올 제조. <gasps> 또 오십이야? 젠장. 이래서 캠프가 있는 곳으로 가는 게. 그리고 kill an enemy energy weapon while intoxicated with high voltage have. 이거 뭐지? 술 취한 상태에서 하라는 건가? 술 취한 상태에서 에너지 무기로 적을 죽여라. 그런 것 같은데? 음, level up. 캠프에서 가구 제작. 어, 다행이다. 캠프 있는 곳으로 왔죠, 저는. 아, 고기 안 되네. 빨리 돼. 나 이거 고기 되는 거 보고 가야 되는데. 어, 사람들이 다 사라졌어요. 겁나 지기, 아, 있구나. 겁나 지들끼리 치고받고 하더니 왜 치고받고 하는 거지? 흠. 역시 인류의, 인류의 모든 역사는 전쟁으로 시작해서 전쟁으로 끝나는 건가? 크, 와. War never change. 젠장. 방금 누가 살려달라고 했는데? 아닌가? 버그도 네버 체인지. 안타깝죠? 아, 더 먼 곳이구나. 오케이. 자, 고기가 빨리 되거라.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와, 이 사람들 겁나 싸우네. 뭐야? 왜 그러는 거야, 대체? 그렇게 싸우고 싶으면 서바이벌 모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어, 됐다!
없는데? 젠장. 아, 안 생기네. 고기가 아예 안 생겼어요. 제가 한 대도 못 맞췄나봐요. 아, 아깝다. 젠장. 아, 이게 웃기는 게, 아, 이번에는 여기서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여, 여긴가? 여기, 요 둘 중에서 어디에서 나온 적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나온 적 있어요. 저 어디더라? 여기, 여긴가 보다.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맞추려면 컴퓨터 사양이 문제가 아니라 인터넷 사양이 줘야 돼요. <laughs> 인터넷의 성능. 얼마나 자기가 인터넷에 돈을 투자하느냐. 이걸로 되는 거죠. 아, 일단은 핵미사일 쏘는 거는 둘째치고 맨마커. 저 뭔데 왜 적 표시가 뜨지? 안 보이는데? 흠. 오케이, 아무튼. 아, 그리고 방금 그거 나무늘보 못 맞춘 게 제가 지금 레이저 Gatling 들고 있었잖아요. 레이저 Gatling이 어, 열여덟 개의 탄창을 지금 갖고 있다는 표시잖아요, 저게. 근데 이게 버그, 버그가 있어서 레이저 Gatling을 그냥 딱 꺼내잖아요. 처음 꺼낼 때. 처음 꺼내면은 어, 총 사백 몇십 발 쏠 수 있는 그 한 번에 저장되는 게 한 탄창에 사백 몇십 발을 쏠 수 있는데 그게 탄창의 개수만큼 장전이 돼 있어요. 그거 아직도 못 고쳤어요, 이놈들. 세상에. 좀 고치자. 응? 고치자, 마. 포에도 있었던 버그예요? 아, 저, 저는 Gatling을 거의 안 써갖고, 포에서. 아, 진짜요? 그지 같네, 그거. 치, 이럴 수가. 아, 한 잔 더. 뭘 망설이는데. 에, 어차피 망가지는 건 다 똑같아. 건배해 술잔이 깨질 듯이 계속해 퍼부어 아침까지 한 잔 더. 뭘 망설이는데. 에, 어차피 망가지는 건 다 똑같아. 어차, 어, 레벨 일짜리 스코치드가 있어? 여기 뭔데? 아, 근처 저기 볼트랑 가까운 곳이구나, 여기가. 어, 아니야, 나무 이제는 많죠? 막 그 돌아다니면서 나무를 한 번씩 주워줬더니 뭔가 되게 많아졌어요. 그리고 제가 하우징을 하다가 그만둬가지고 아무래도 이사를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근처에 사람들이 자주 돌아다니니까 제 집을 부셔먹은 사람이 있어요. 레알로. 집을 부셔버려가지고 거기 안에 있는 제 양조장을 하나 파괴시켰는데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거 하나 파괴시키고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그냥 갔어요. 그거 그 술 양조하는 게 너무 꼴, 꼴불견이었나봐요. 그 사람 눈에는 안 좋아, 안 좋아 보였던 거지. 어, 뭐 술을 제조해? 이거 불법이야 이러면서 이제 그걸 깨먹은 거지. 아니 말고. 진짜 뭐 때문에 부순 걸까? 그냥 눈에 보여서 부순 건가? 아무튼 그래서 웬만하면은 사람들 눈에 들어오지 않은 진짜 찾기 힘든 그런 곳? 그래가지고
테이드님 어서오세요 캐파.
그런 곳에다가 집을 한번 지어보려고요. 되게 이쁘게. 이쁘게 지어서 <clears throat> 솔직히 뭐 제가 공업용 수도 설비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어차피 이 세상에 와이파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저 왜 체력이 차냐?
슈빡 칠십이님 어서오세요 캐파.
왜 체력이 차지? 아니 왜 지뢰를 설치해놨대? 티 육십 왼팔 레벨 사십. 아, 아깝죠. 핵융합 코어가 또 하나 늘었습니다. 음흠. 약간 누구 한 명 좆대봐라 하면서 설치한 것 같은데? 그, 그 뭔가 실질적으로 딜이 들어오진 않았죠? 거의. 먹여 살리기. 아, 이거 하자. 하자, 하자. 왜냐면요, 아마 도이체 경험치를 많이 주니까. 어, 자, 너 고마워. 너 좋은 거 갖고 있구나. 삼팔탄 고기맛 통, 어.
슈가밤. 어허. 통조림 대박. 어, 스팀팩, 스팀팩. 뉴 리버 레드 에일. 어, 안녕. 고기. 스팀팩 라드엑스. 왜 고기맛 통조림을 화장실 변기 옆에다가 넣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 먹어줘. 들깨고기가 있어요. 엽. 다진 혼합 채소 하고 고기맛 통조림, 건조 비프 스톡, 라더웨이. 무게 제한 때문에 사실상 아, 아, 예, 저도 그거 좋을 것 같아요. 무게를 얘네들이 모르겠어요. 직접 플레이를 안 해본 것 같은데, 개발하고. 물론 진짜 고렙들은 웬만한 거 다 필요 없으니까 순 현찰로만 이제 들고 다니고 그럴 것 같긴 한데, 저도 이제 막 저런 거 정리하고 다니고 그러고 있긴 하지만 아직 메인 미션도 안 끝난 상태고 뭐가 필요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뭐 못 버리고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와인병. 오, 뭐야 이거 빛나는 고기가 이렇게 생겼어? 빛나는 고기. 와, 밖에 나와 있는 건 처음 봐, 처음 봐가지고 막 깜짝 놀랐죠? 개선된 조준 시스템 카드, 낚싯대 여기까지. 그리고 기용 점프수트 이거 팔자. 풀린 나사, 슈가밤, 고기맛 통, 콩, 뭐? 고기맛 콩 통조림인가? 위. 그리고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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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으, 어, 깜짝이야. 이벤트 때문에 약간 서버가 불안정하긴 하네요. 근데 그 뜻은 뭐다? 게임이 갓게임이 된 거다. 사람들이 이벤트 하려고 막 복귀하고 그런, 그런 거죠. 쩌죠? 아, 완전 멋져. 어? 안녕. 실행.